파인 흉터, 뭐 곰보 자국이라고 얘기하죠. 그런 거에 진심이신 분들, 아니면 뭐 외상을 입어 흉터가 졌다든지 이러신 분들한테는 제가 항상 첫 번째로 꼽는 치료는 프락셀 듀얼입니다. 근데 프락셀 듀얼이 정말로 격하고 강렬한 치료이기 때문에 이게 시술 난이도가 정말 높아요. 그래서 저희가 페이라터 선생님들 여러 분 계시지만 프락셀 듀얼 흉터 치료할 때는 제가 직접 다 해드립니다. 네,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보통 얼굴 전체 기준으로 한 백만 원 정도 좀 생각을 하고 오시면 됩니다. 그리고 격한 치료라서 자주 받거나 하는 치료는 아니에요. 보통 육 개월 아니면 뭐 일 년에 한 번 정도, 네, 그 정도 받아주시면 되고, 어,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리면은 듀오덤이나 이런 좀 처치도 좀 하고 그래야 됩니다. 그 통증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시술은 마취용을 바로 하기 때문에 통증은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예. 그리고 원리적으로는 한마디로 사포로 밀어버린다. 사포로 밀어버리고 그러면은 흉터 조직이 사라지겠죠? 그러면서 새살이 차 올라오면은 그걸 대체해주는, 예, 그런 방식으로 치료가 된다는 거. 예, 한 번이라도 꼭 받아보시길 제가 추천드리는 시술이 프락셀 듀얼이고요. 그리고 프락셀 듀얼의 이제 카피들이나 이런 게 되게 많아요. 요즘 뭐 피코 프락셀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막 하는데 그냥 그런 거 딱 다 짝퉁들이죠. 쉽게 말하면 짝퉁이라고 할 수도 없는 그런 시술들이고, 하여간 프락셀 듀얼을 꼭 경험해 보십시오. 그리고 옛날 버전 프락셀 제나 같은 게 있는데 프락셀 제나하고 듀얼은 또 완전 다른 그런 시술이에요. 그래서 프락셀 듀얼을 와서 한번 꼭 경험해 보시라는 거. 네, 흉터에 진심이신 분, 아니면 흉터 치료하는데 나 천만 원 이상 썼는데 얼굴이 이 모양 이 꼴이야, 이런 분들, 아, 정말로 환영합니다. 격하게 환영을 합니다. 네, 와서 꼭 프락셀 듀얼 기억하셨다가 흉터 치료에 진심이신 분들은 경험을 꼭 해보세요.